안녕하십니까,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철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웰빙차차차tv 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펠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 점 이 사륜이고요. 자, 사륜입니다. 사륜. 이륜 구동이 아니라 사륜 구동입니다. 또한 칠 인승 차량, 어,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자, 디자인 버건디, 그러니까 시트가 버건디 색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한 디자인 컬렉션이라든지 dual wide 선루프, 패밀리, 또 라이프스타일, 데크까지 추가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볼까요? 자, 연식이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인데요. 자, 이천이십 년으로 나왔죠. 자, 또한 파란색 색상이라고 하지만, 자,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다크 그레이 색깔과 파란색이 합쳐진 색깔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거는 십삼만 이천삼백팔십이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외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외관 보시면, 전면부 보시면, 자, 눈에 띄는 거는 자, 크롬으로 어, 구성이 된 자, 라지에이터 그릴이 너무나 멋지게 웅장하게 보이고 있죠. 네, 본넷도 깨끗했습니다. 아, 이 차량 컨디션 너무 좋았어요. 자, 보시다시피 자, 여기 앞유리에요. 자, 약간씩 스톤 칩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방이라고 하죠. 보통 딱 두 개 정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또한 라지에이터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전방 카메라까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볼게요. 자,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지고 있죠. 자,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헤드램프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자, 프로젝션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전면부 너무나 깨끗하죠? 자, 또한 범퍼 부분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쭉 보겠습니다. 네, 너무나 컨디션 좋죠? 자, 하단 부분도 너무나 좋고요.
자, 프론트 휀다 쪽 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기스난 자국 전혀 없고요. 자, 약간씩 그 뭐라고 할까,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약간씩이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자, 후측방 감지 센서가 들어있는데요. 또한 후측방 카메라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너무나 깨끗했고요. 자, 후측방 감지 센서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웰빙차차차 티비에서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도 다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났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깨끗하죠? 도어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사이드 스텝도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사이드, 사이드 스텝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어요. 자, 휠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휠 부분 너무나 깨끗하죠? 네, 기스 하나 없었어요. 자, 상단에 보시면 roof rack까지도 있고요. 자, 썬팅 상태 너무나 좋죠, 우리 고객님들. 어둡고 너무 좋습니다. 뒤에 휀다 부분도 너무나 깨끗했고요. 자, 가니쉬 부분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 부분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약간씩 약간씩 스톤 칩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휠 관리 상태 한번 볼까요? 휠 관리 상태 보시면 백 퍼센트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뒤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약간, 어, 뭐라고 할까? 어, 상처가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어 램프 쪽 한번 볼까요? 자, 리어 램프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너무나 깨끗했고요. 자, 도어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트렁크. 자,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요. 자, 하단도 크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리어 램프는 콤비네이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차량 번호 백삼십오에 보자기 할 때 보 삼칠삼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볼게요. 어, 너무나 깨끗하죠? 웅장합니다. 자, 전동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아주 잘 되죠? 자, 데크가 있기 때문에 추가 옵션 들어갔기 때문에 자, 안에도 너무나 깨끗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어 트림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전동 트렁크 버튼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자, 안에 보시면 이제 자동으로 시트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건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측면 쪽도 컨디션 좋고요. 자, 썬팅 상태 너무나 좋죠. 예, 약간씩 약간씩 생활기스는 있는 것 같아요. 자, 가니쉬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네, 이십 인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 휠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마모 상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 도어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우측편도 사이드 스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이드 스텝도 너무나 깨끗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roof rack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후측방 카메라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 미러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프론트 휀다 쪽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휠 너무나 좋죠? 자, 휠 상태 너무나 좋네요. 또 거기다 또 블랙 유성으로 또 되어 있어서 좀 세련미가 넘칩니다. 자, 이 차량 이제 다 봤는데요, 우리 고객님들. 어, 제가 볼 때는 외관은 거의 한 구십 점 정도 줄 수 있고요. 약간씩 이제 스톤 칩이 있다는 게 좀 아쉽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어, 범퍼 부분이라든지 뭐 라지에이터 그릴도 마찬가지고요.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고, 자, 외관은 진짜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자랑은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자, 옵션은 안에 내부 보시면서 볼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웅장한 라지에이터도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자, 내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트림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윈도우 버튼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있죠? 자, 마감재 자체가 세련되게 너무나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하단 부분도 기스 자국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다는 거 체크 한번 하고요. 자, 버건디 색상이에요, 시트는요, 우리 고객님들. 자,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너무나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옵션 한번 볼까요? 자, 후측방 있고요. 저 차선 일타도 있고요. 헤드램프 밝기 조정 버튼도 있고요. 자, 트렁크 홀드 버튼, 또 전, 전자파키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깨끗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죠? 자, 뒷좌석도 있다는 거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저희가요. 자, 실내등도 너무나 깨끗했고요. 실내등 너무나 작동 잘 돼요. 자, 반대쪽 도어 트림 깨끗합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진짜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카니발보다 저는 펠리세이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솔직히 가족 패밀리차 중에서는 이 칠 인승이기 때문에 좁지가 않거든요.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오, 가죽 상태 너무나, 시트 상태 너무나 좋죠? 자, 약간씩 약간씩 좀 얼룩진 부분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얼룩이 아니라 좀 때죠. 생활의 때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매트도 보시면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다시방 쪽도 깨끗하고요. 자, 키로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키로수가 십삼만 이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요. 자, 후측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계기판에도 이렇게 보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핸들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블루투스 기능 조작 버튼들 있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는 거 이쪽 보이시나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대시보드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실내 인테리어 한번 보세요. 자, 마감재 너무나 세련되게 잘 되어 있죠? 자, 블랙박스 있고요. 저희 웰빙 차차차 티비는 배터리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서, 어, 전부 빼놓습니다. 다른 중고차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단에 보시면 자, 썬루프 조작 버튼하고 실내등 조작 버튼이 있고요. 자, 이 차량 보니까 블루링크도 있다, 있는 것 같아요. 블루링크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첫 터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고객님들. 자, around view까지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는 around view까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이 채널로 되어 있네요. 네, 앞뒤로 전부 다, 다 됩니다. 네, 잘 작동이 되죠. 자, 내비게이션도 잘 되고요. 네, 터치감도 좋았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공조 시스템도 고장난 부분 전혀 없고요. 자, 브루링크 보이시죠? 자, 각종 뮤직 같은 것도 되는 거고, 브루링크는 우리 고객님들 잘 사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저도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요. 예, 정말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 자, 멀티미디어 조작 버튼들 한번 작동해 볼게요. 네, 볼륨 조정 잘 되고요. 자, 공조 시스템은 우리 auto, full auto 공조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 버튼식이죠. 예, 버튼식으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 기어는 보시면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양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들어가 있고요. 핸드 열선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 상단에 보시면 자, 비디오 비전도 있고요. 자, 또한 보시면 경사로 밀림 방지도 있네요. 자, 스마트 충전 거치대도 있고요. 되게 넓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차량의 자랑거리는 뭐냐면 냉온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다시피 옵션이 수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특별히 컵 홀더도 냉온이 된다는 거 너무나 좋고요. 자, 이 차로 한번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패밀리카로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열 볼게요. 자, 이 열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열 도어 트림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컵 홀더 두 개가 보이고요. 수동 커튼도 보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보시면 좋습니다. 사운드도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뒷좌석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자, 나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하나 말씀드린다는 건 뭐냐면, 카니발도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죠. 네, 카니발, 카니발 칠 인승 요즘에 나온 거는 자리가 너무 좁습니다. 천장도 되게 좁고요. 근데 하지만 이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자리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패밀리카라고 또 불리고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저는 카니발 아니면 펠리세이드, 저는 무조건 펠리세이드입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저는. 자, 보시면 뒷좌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죠?
네, 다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오토 에어컨 공조 시스템도 있고요. walk-in 시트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유에스비 단자도 양 좌석 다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단자가 여기 있죠? 반대쪽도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썬루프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고요. 실내등 잘 켜지고요. 천장도 보시면 자재가 너무 세련된 자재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네, 아주 깨끗하죠? 네, 뒤에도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듀얼 썬루프이기 때문에 나눠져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트렁크 내부 조작 버튼들 한번 볼게요. 제가 직접 가서 찍었고요. 네, 너무 장난스럽나요? 자, 이 이 열이랑 삼 열 이렇게 자동으로 어, 시트를 덮었다가 일어났다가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네. 그리고 시가잭도 하나 있고요. 여기서 차박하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 자, 유에스비 단자도 하나 있고요. 네, 컵홀더도 있고요. 아, 뒷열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두 명이 더 탈 수 있어요, 이거는. 자, 에어컨 송풍구도 있고요. 저희가 키가 커서 제가 백팔십이거든요. 네, 조금 좁았어요. 근데 누울 때는 안 좁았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컵홀더 보이고요. 자, 화질 상태 너무 안 좋죠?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사고 한번 볼게요. 자, 사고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 차량 용도 변경 전혀 없었고요. 자, 용도 변경 없었냐, 여기 표시해 놓을게요. 자, 용도 변경 없었고요. 자, 또한 단순 수리도 없었습니다. 단순 수리도 아예 없었고, 뭐 체크된 부분 전혀 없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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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아예 없었고요. 누유 부분도 전혀 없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이루어졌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색상은 이제 블루 색상인데 보시다시피 좀 어두운 블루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좀 약간 많은 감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약 오 년 정도가 됐는데, 어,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컬렉션이라든지 dual wide 선루프, 패밀리, 어, 라이프스타일 테크, 그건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우리 고객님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저희 웰빙차차차티비로 꼭 문의 주십시오. 자, 판매 금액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신차가가요, 이 차량이 어, 원래 신차가가 오천만 원뿐이 안 됐었는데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사백만 원에 출고가가 선정이, 책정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하지만 우리 웰빙차차차티비에서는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거의 몇 프로인가요? 거의 절반 아닙니까? 예, 오십 퍼센트 감가된 가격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이상으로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